와, 진짜 빡셨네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내실은 완료가 됐습니다. 깃털 오백육십 개 찾았고요. 어비스 지역에 깃털 이백 개 찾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물음표 맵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이 물음표 던전 완료하는 거 육십일 개 완료했고, 육십 개 정도 완료했고, 그리고 요 모닥불 요 보면은 이제 봉인 던전 백 퍼센트 주둔지 모닥불이죠. 요거 열다섯 개 정도 완료를 했고, 그럼 이제 여기서 끝이냐? 아닙니다. 자, 이제 네 시간에 한 번씩 천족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제가 마족이니까 천족으로 넘어갈 수 있고, 천족에서는 마족으로 넘어올 수 있죠. 그렇게 네 시간에 한 번씩 열려가지고 한 시간 동안 넘어갈 수 있는 곳에 가가지고 또 거기에서도 물음표 던전이랑 모닥불 던전을 다 돌아가지고 내실을 쌓아야죠. 여기 사백사십일 개, 열 개, 사십오 개 이렇게 있죠. 이 던전 하나 돌 때마다 이 포인트를 두 개씩 주고, 그러니까 모닥불 갈 때마다 이제 허리띠 강화 주문서를 한 개씩 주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요거를 또 이제 계속 해줘야 된다라는 거. 어, 할 게 많아요. 할 게 정말 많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도 끝이냐? 아닙니다. 이제 또 남은 거는 몬스터 도감이 있죠. 도감작. 지금 이제 오 레벨짜리는 제가 직접 만든 게 이거 하나고요. 요거는 그냥 받을 때부터 만렙이었고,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얘를 계속 똑같은 애들을 계속 잡아가지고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잡을 때 나오는 소울을 모아가지고 오십 개 먹으면은, 아, 처음에 열 개, 열 개를 먹으면 등록이 돼요. 이렇게 등록이 되고 열 개를 먹으면 등록된 거 가지고 여기에서 오십 마리를 잡으면은 이 레벨이 되고요. 이 레벨에서 백 마리인가 잡으면은 또 삼 레벨이 되고요. 삼에서 몇백, 하여튼 뭐 몇백 마리씩 계속 늘어나다가 결국에는 오 레벨이 됩니다. 그렇게 된 거를 지금 이제 마리수를 이백육 마리를 싹 다 이제 요거를 오 레벨을 또 찍으면은 이제 스펙이 계속 오르겠죠. 막 정신력, 치명타 저항, 정확, 의지, 얘도 올리다 보면은 치명타 위력, 지식 쭉쭉쭉쭉 올리다 보면 추가 회피, 체력, 의지 쭉쭉쭉쭉쭉쭉 치명타 위력, 지식 뭐 요런 식으로 하고, 요걸 다 오십을 찍고 나면은 또 이제 여기서 이제 종족 이해도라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 이제 모이는 거 가지고 이제 강화를 또 이렇게 해줍니다. 요렇게 또 해주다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죠. 이렇게 요런 이제 능력치를 돌려가지고 맞춰야 돼요. 이제 구 레벨까지 이제 해금을 한 다음에 구 레벨 이제 지금 여기서는 희귀까지밖에 안 되지만 나중 가면은 이제 십 레벨 찍으면은 여기에 주황색 영웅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주황색 영웅 뭐 이런 것들, 뭐 추가 회피, 뭐 치명타 뭐 이런 거, 이런 거를 또 맞추는 작업을 또 해야겠죠. 요거 맞추는데도 상당히 빡시게 됩니다. 이게 할 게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할 게 많습니다. 그리고 요것뿐만이냐? 요것뿐만 아니죠. 일일 던전 있죠. 일일 던전 요거, 요걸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일일 던전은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는 일일 던전이지만 얘네들은 그 좀 생각이 좀 달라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일곱 번을 충전해 줍니다. 그러면은 일주일에 그냥 일곱 번을 몰아서 돌아도 되고 하루에 하나씩 돌아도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요. 여기 보면 또 플러스 십오 있죠. 이제 충전권을 또 모은 거기 때문에 요걸 또 이제 돌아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또 이제 원정 들어가게 되면은 원정에서 던전 또 있죠. 던전 들어가가지고 이제 템도 좀 맞추고, 정복 들어가면 더 이제 센 템 나오는 거 여기서도 좀 맞추고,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초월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아르카나라는 거를 또 카드를 이제 십 단계까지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이제 이걸 맞추면 되고요. 또 여기서 조각난 아르카니스, 여기서도 이게 쭉쭉쭉쭉 가가지고 맞추면 되고요. <laughs> 그리고 어, 악몽도 있네요. 악몽도 이것도 이제 좀 해가지고 하면 되고, 투기장도 가가지고 이제 할 거면 해도 되고, 각성전 있고요. 토벌전 있고요. 뭐 이제 별게 다 있습니다. 생각보다 컨텐츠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게 정말 <laughs> 할 게 많다. 진짜 이제 뭐 게임하면서 아, 이 존망 게임 컨텐츠가 없네, 할 게 없네, 그런 얘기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솔직히 말해가지고 만약에 이 게임을 지금 뭐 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상당히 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그 욕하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엔씨라서, 엔씨는 욕을 먹어야 마땅하다, 엔씨의 업보다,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욕을 많이들 하시는데, 솔직히 뭐 그거에 대해서 반박할 생각은 없습니다. 얘네들이 여태까지 한 업보기 때문에. 그래서 만약에 이 아이온 투가 정말로 중소기업이라던가 신생 게임사라던가 멀쩡한 게임사에서 만들었다면은 이렇게까지 욕을 먹진 않았을 겁니다. 오히려 와 대박 하면서 이제 칭찬을 하는 그런 게 좀 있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엔씨라서 지금은 좀 괜찮을지 몰라도 이미 말장난 한 것도 많고요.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, 어떻게 뒤통수를 치고 어떻게 말장난을 할지 그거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, 뭐 저런 분들이 계십니다. 엔씨가 구라쳤어요. 아닙니다. 지금까지 나온 nc 게임들 중에 엔씨가 구라를 친 건 단 한 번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리니지 더블유 캐시 악세가 없다 그랬죠? 진짜 없었어요. 캐시 장비가 있었을 뿐이죠. 그 블소투 나왔을 때 아이나사도 없다 그랬죠? 어 진짜 없었습니다. 봉옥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뭐 유사 아인, 그냥 뭐 이름만 다른 아인인데 어쨌든 아이나사는 없었잖아요. 뭐 그런 식입니다. 얘네들이 거짓말은 하진 않아요. 그냥 우리가 느낄 때 좀 상당히 불쾌하고 기분 나쁜 말장난을 좀 말하는 것 뿐인 거고, 거기다 이제 패키지 같은 것도 저번에 이제 사과하면서 그냥 도계자 하면서 패키지를 그냥 없애버렸잖아요. 그게 <laughs> 제가 볼 때는 얘네들이 어 이거 이 정도 그냥 그 엿먹어라 뭐 그게 아니고요. 그냥 얘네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왜? 아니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? 라는 마인드로 이제 그렇게 낸 게 아닐까. 그러니까 우리랑 생각하는 사고방식 자체가 다릅니다. 여태까지 좀 긴 세월 동안 이제 개돼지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사람을 사람 취급하지 않고 <laughs> 뭐 그렇게 에이티엠기 취급하면서 좀 많이 뜯어 먹었기 때문에 어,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아무 생각 없이 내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지금 뭐 재밌게 잘하고 있고 좀 더 계속 이제 spec up 해가지고 계속해서 올려가지고 좀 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내실 작업 끝내는 거 컨텐츠 이제 영상으로 해가지고 올려야지. 지연 짠.